네, 반갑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칠일 자, 경제 지표 발표 일정부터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오늘 어, 이십칠일인데요. 자, 매주 수요일은 네, 원유 재고 발표가 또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지표, 경제 지표가 있는지 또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네, 좀 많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자, 미국 뭐 지디피 삼 분기 네, 뭐 상급이 열 시 반에 또 있고요. 일단 열 시 반에 네, 좀 한번 음, 요동 한번 칠 것으로 또 보여지고 있고, 열 시 반에 많습니다. 네, 열 시 반에 어, 오늘 굉장히 많아요. 상급 지표가. 자, 그리고 네, 열 시 반 이후로는 음, 또 자정, 네, 자정에 또 있죠. 네, 자정에 또 상급이 또 많이 또 있는 모습, 주택 판매 뭐 이런 지표 또 있고, 또 대망의 네, 열두 시 반, 네, 원유 재고가 어, crude oil에서는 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 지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crude oil 어, 먼저 보도록 할까요? 네, crude oil. 자, 일봉, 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봉. 자, 전일 어, 좀 매수가 우위일 것이고 어, 당분간 이 기세가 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뭐 자리까지 좀, 어, 좀 찍어드렸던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뭐 오십팔 달러 언저리, 네, 요즘 기억나시죠? 네, 오십팔 달러 언저리가 온다면은 어, 한번 음, 한번 매수로 접근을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요 정도 구간 어저께 한 여섯 시, 뭐 일곱 시쯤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네, 그때쯤 시간이 한 요 정도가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이렇게 네, 한번 갔다가 조정이 한번 나올 시에 네, 한번 오십팔 달러 어, 언저리에서 접근을 한번 해보셔라 매수로. 네, 근데 어떻습니까? 바로 자리가 왔다가, 그죠? 네, 오십팔 달러 부근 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죠. 뭐 백 틱, 이백 틱 가지는 않았습니다만, 자, 일단 한 오십 틱 뭐 이 정도는 좀 올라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저께 매수를 crude oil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네, 지금 흐름상 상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마, 어, 많이들 보셨을 테고, 자, 오늘 흐름도 잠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네, 넘버, 어, 저리가. 자, 일단 뭐 들쭉날쭉 하지만은 요거는 이제, 어, 전일 새벽 시간, 네, 뭐 오늘 새벽이지만 일단 뭐 전일로 하겠습니다. 전일의 그런 흐름이고, 자, 일단 오늘도 일단은 좀 매수가 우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봉 캔들 양봉 이쁘게 좀 올라오고 있고, 어, 오늘도 음, 큰 이변이 없는 한 어, 좀 약간 매수세 상방이 좀 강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중요한 것은 네, 요때죠. 자, 잠깐 어, 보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이일에 고점 오팔칠사, 오팔칠사. 네, 여기 뚫느냐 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기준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십일월 이십이일 고점 오팔칠사 뭐 뚫어버리면은 지금 이십 틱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저기 뚫어버리면은 뭐 오구 간다는 얘기죠. 네, 오구 간다는 얘기인데, 자, 일단은 얘네들이, 어, 쉽게 위로 갈 것인지 아니면은 뭐 원유 재고, 뭐 미국장 개장 전까지 뭐 흐지부지 하다가, 네, 원유 재고 발표하는 순간 뭐 꼬꾸라질 수도 있고, 네, 그거는 뭐 이따 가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자, 일단 지금 뭐, 어, 십일월 이십이일 고점, 네, 여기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돌파를 만약에 해준다면은 십사리 오구, 예, 오십구 불 정도는 쉽사리 가지 않겠느냐. 네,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봉도 잠깐 볼게요. 자, 주봉도 지금 굉장히 이쁘죠? 네, 양봉 아래꼬리 이쁘게 뭐 어디까지 갈지 뭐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네, 이쁘게 지금 딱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중요한 것은, 네, 원유 재고 발표. 네, 오늘 원유가 뭐 재고가 뭐 줄었다, 뭐 가면 좀 올라갈 것으로, 어, 보여주고 있고, 뭐 좀 늘었다 그러면 조금 아래로, 네, 또 개미털기 한번 나오겠죠. 네, 그거 한번 잘 보시고, 일단 큰 방향은 뭐 변함이 없습니다. 큰 방향은, 네, 지금 뭐 상방이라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니지만, 자, 혹시 모르기 때문에, 네, 그거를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자, 일단은 시-, 어, 십일월 이십이일에 고점 돌파 여부 요거를 잘, 어, 체크를 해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뭐 자, 자리를 뭐 찍어드리거나 이런 것은 조금 무리수가 있어요. 네, 어저께는 딱 오십팔 초반, 네, 누가 봐도 뭐 저뿐만이 아니어도, 자, 그 정도에서 한번 잡아보셔라, 뭐, 그 정도는 다, 예, 예상이 됐었던 구간인데, 자, 오늘은, 네, 짝 찍어드렸다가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찍어드렸다가 골로 가요. 네, 오늘 뭐 원유 재고 있는데 뭐 여기서 뭐 해봐라 그러면은, 네, 뭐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아주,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없겠고, 자, 일단 지금 오늘, 네, 오전부터는, 음, 짜글짜글하게 지금 뭐 올라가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초가 오팔이칠, 그 다음에 고점 뭐 오팔육일, 네, 삼십사 틱 올랐네요. 삼십사 틱. 네. 자, 한번 뭐, 어, 한번 털고 가겠죠? 뭐 이런 모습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전일의 흐름처럼 뭐 계속 뭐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네, 얘네 특성상 뭐 어저께처럼 한번 또 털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뭐, 네, 뭐 일곱 시, 여덟 시 오후, 오후, 네, 그냥 현재 구간에서 바로 매수 잡는 거는, 네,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을 좀 파악하셨다가, 네, 하셔야 될 것 같고, 나는 이미 혹시 그 매수를 들고 있다, 나는 뭐 오전 뭐 또는 오후 뭐 한두 시부터 난 크루드오일 우리 뭐 저기 급준선 뭐 정회원님들 난 그냥 계속 매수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네, 혹시 또 계실 수도 있거든요. 자, 그분들은 일단 오팔오공, 네, 여기 무너지면은 바로 수익 청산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팔오공. 자, 기준을 일단 잡으시고 대응하실게요.
자, 오일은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